예, 우리 설 명절 우리 특별히 친족들, 우리 가족들 위해서도 우리 특별히 기도하시고 또 기회가 되면 예수 믿으세요. 이것만 전도가 아닌 것이 우리 삶 자체가 우리의 넓은 마음, 우리의 따뜻한 말, 우리의 먼저 섬김, 이런 모든 게 왜 우리 교회 다니는지 알잖아요. 우리 다 교회에서 뭐 목사고 장로님이고 권사님 싶은 거 다 우리 친족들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합당하게 살면 그게 바로 전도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눈 것이 복된 설 명절 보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모든 예배는 정상적으로 다 드려지니까 혹시 홀로 계신 분들, 저는 하숙하고 정말 외로움과 고독을 많이 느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이 설득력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외롭다 고독하다 하지 말고 우리 교회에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시면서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품 안에서 우리 인생에 겪는 고독과 외로움, 정말 명절 때마다 정말 이 가슴에 있는 이 아픔 이런 거 그걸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명절 외로워하지 마시고 고독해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 예배를 통해서 복된 명절 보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역자들이 우리 여러분 위해서 우리 예배의 자리 다 우리 정상적으로 다 드리니까 우리 많이 나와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오늘 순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 나눌 텐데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 순종이라는 과제는 너무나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면 우리가 다 잘하는 것 같지만 뭐 사실 말씀도 여러 번 나눴지만 사실은 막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순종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상이 있어요. 크리스찬들의 순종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대상이 있어요. 누구에 대한 순종입니까? 예, 대답하셔도 돼요. 누구에 대한 순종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순종. 대상이 분명해야 돼요. 여러분, 순종이 무엇이에요? 자발적 복종이에요. 복종은 좀 강압적인 의미가 있어요. 순종은요, 자발적으로 우리가 복종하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복종하는데 그걸 순종이라고 그래요. 왜? 자발적으로 하니까. 왜 자발적으로 우리가 복종합니까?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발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거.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를 구원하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거룩한 습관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상의 문제가 있고 하나는 순종의 뜻이에요. 순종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순종이에요. 우리 로마서 말씀으로 새벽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11장까지는 교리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요. 12장부터는 삶이에요. 구원받은 우리 종들의 삶이에요. 그 삶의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이제 구원받기 전에는 내 뜻대로 살아요. 내 마음대로 살아요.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부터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명령하고 계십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을 떠나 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토록 하라. 아멘. 여러분, 항상 저와 여러분들 삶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삶의 목적과 이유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순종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뜻대로 사는 것이 크리스찬의 순종이에요. 근데 이 순종이 우리들의 기도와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밤에 이걸 꼭, 이 주제를 꼭 마음에 담고 가세요. 여러분, 기도하는 종들에게요, 순종이라는 이 삶의 이 실천적 과제는요, 정말 필수 불가한 거예요. 순종 없는 기도는 결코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순종하는 삶은요, 그 자체가 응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오늘 이 밤 하나님 앞에 이제 순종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 순종은 대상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내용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축복할게요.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종들이요, 기도하기 전에 기도하는 우리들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함이 우리의 거룩한 삶의 평생의 습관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늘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요. 오늘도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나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이 자체가 뜻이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다 힘들고 어려운 것은 우리 인생의 연약함 때문에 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를 아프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상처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우리 관계가 깨어지기 원하십니까? 왜 대답을 안 하세요? <laughs> 대답을 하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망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원해서 아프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원해서 관계가 깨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거꾸로예요. 제가 깨진 가정, 깨진 가정 부끄러운 얘기 왜 합니까? 하나님이 진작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았다면 우리 가정은 깨지지 않았을 거예요. 깨지고 나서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깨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이런 같은 아픔이 있을 수 있지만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깨진 게 아픔이라, 깨진 게 하나님 뜻이란 게 아니에요. 내가 아픈 게 하나님의 뜻이란 게 아니에요. 내가 망한 게 하나님 뜻이란 게 아니에요. 이 상황 속에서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뜻을 깨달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뜻이 깨달을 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아픔 속에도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무너짐 속에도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깨진 관계 속에도 순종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순종이 거룩한 습관이 되면 우리 연약한 인생 때문에 우리가 겪는 모든 아픔과 그 쓰라림과 고통과 역경, 그런 우리 물리적인 또 육신적인 이런 모든 우리 무너짐도 하나님의 뜻 안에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요, 너무 개인적인 것 때문이니까요. 제가 정말 간증하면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데 간증 안 하니까 오늘도 예물이 올라왔는데 제가 그 기도 제목을 보고, 전 기도 제목 오늘 예물 보면서 처음 본 거예요. 그 참 감동이 되는 거예요. 제가 또 감정선이 건드려져서 제가 울먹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 하나님 뜻을 깨달으면요, 어떤 우리 인생에 겪는 어려움과 힘든 것도요, 우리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여러분 이 밤 우리가 그것 때문에 기도하잖아요. 우리 아픔 때문에 기도하잖아요. 우리 결핍 때문에 기도하잖아요. 우리 깨어진 관계 때문에 기도하잖아요. 근데요, 하나님 뜻을 먼저 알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예? 하나님 뜻을 먼저 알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여기 담겨있는 하나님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 뜻을 깨달아야 우리가 그 뜻 앞에, 그 뜻 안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이게 순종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깨달아. 하나님 정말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뜻을 깨달아야, 그래야 계속해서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이게 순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순종과 기도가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다시 한번 오늘 이 밤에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담아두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깨달아 그 뜻 가운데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우리의 기도는 저항의 기도가 아닌 것이에요. 반항의 기도가 아닌 것이에요. 원망의 기도가 아닌 것이에요. 불평의 기도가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순종이에요. 이게 거룩한 순종이에요. 내가 아프지만 하나님 뜻을 깨달았기에 이 아픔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지 않고 내 멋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살겠다는 거, 이게 거룩한 순종이에요. 그리고 거룩한 순종 결단한 자에게 우리의 기도는 벌써 응답받은 기도예요. 사랑하는 이 밤 순종함으로 기도의 응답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순종과 기도는 같이 가는 거예요. 정말 필수 불가결의 조건이에요. 이 밤 필요한 것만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아 그 뜻을 따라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내가 하나님 그 뜻을 따라 살겠다는 순종의 고백을 또, 이게 아멘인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견디라시면 아멘. 하나님이 받아들이시라면 아멘. 하나님이 이겨내시라면 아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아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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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멘 아멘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원하는 것을 올려드릴 때 이미 우리는 순종을 결단한 순간부터, 아멘 하는 순간부터 오늘 기도한 우리의 삶은 바로 응답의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각계적으로 필요를 얻었다고 응답이라고 하지 마세요. 내 각계적인 필요를 얻지 못했다고 응답받지 못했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응답 아닌 것은 우리 세계, 우리 얘기하는 거예요. 뭘 받으셨는데 응답이에요? 뭘 못 받으셨는데 응답 못 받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아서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아멘.
하면 그 삶이 응답인 것이에요. 오늘 이 밤 그 응답의 은혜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종들에게 체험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럼 그 다음에는 내가 필요한 거 얻지 않아도 우리는 응답받은 거예요. 내가 필요한 거 얻었다고 응답이 아니라는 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순종이 준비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모든 기도는 다 하나님의 응답 속에 있다는 거 오늘 꼭 깨닫고 순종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의 그 은혜, 응답의 체험, 응답의 감동을 꼭 가지고 돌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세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신명기서 5장 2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와 우리 자손이 구약부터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축복할게요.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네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것이 뭐예요? 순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 법은 다 말씀이에요. 그 말씀 뭐예요? 하나님의 뜻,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 뜻을 따라 살아갈 때 너와 네 후손이 영원히 복을 받으리라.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도 우리에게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 기뻐하시는 우리 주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우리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정말요? 정말로요? 안 지시네. 정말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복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다 살리는 말씀이에요. 살리는 것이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영의 말씀인 것이, 진리의 말씀인 것. 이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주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아버지 사랑해요. 어머니 사랑해요. 정말 그럼 그 아버지가 하는 말씀대로 살죠. 할렐루야. 우리 청년 자녀들, 우리 아버지 사랑할 청년 자녀, 청년이 어딨냐? <laughs> 여기저기 있죠. 아, 엄마가, 야, 빠르시네. 엄마가 청년 어디냐 했더니 아들 가리켜. <laughs> 아니, 아들 안 나왔는데, 예, 청년 어디냐 했더니 우리 아들, 우리 아들. <laughs> 아들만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얼마든지 나이 들어도 우리는 자녀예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다 세상 떠나서 우리 고아와 같다 할지라도 우리에겐 영원한 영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죠. 하나님의 말씀이 기쁘죠. 우리 효자들, 자식들, 아버지 말이 얼마나 기뻐요. 엄마 말이 왜? 나를 살리는 말씀인 거 알거든. 아버지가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기쁜지, 엄마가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그래서 우리 청년 자녀들 교회에 보내세요. 집에서 암만 여러분들 가르치려고 해도 여러분 안 들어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순종이라는 이 놀라운 이 파워, 순종의 파워를 알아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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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워를 알아야 돼요. 예 아버지! 예 어머니! 제가 또 말씀드리죠. 인간은요, 이 시각과 청각과 후각에 좌우되는 존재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사랑스럽게 이해 들어주세요. 아멘의 힘을 아셔야 돼요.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저 축복할게요. 여러분 가정의 자녀가 여러분 이 훌륭한 믿음의 부모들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죠. 왜 아멘 아니에요? 자식이 순종하는 게 부모에게 얼마나 기쁨인지 아세요? 내 아버지, 이 설명절 맞이하잖아요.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여러분과 훌륭한 부모님 앞에 내 아버지, 내 어머니, 그럼 그게 누구에게 복일 것 같아요? 그런 아들 둔 부모에게도 복이지만 그 부모에게 순종하는 아들이 복받는 거예요. 그 딸이 복받는 거예요. 예, 이 자녀들 부모에게 순종함으로 부모를 통해 주어지는 그 복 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빠, 아버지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아니야, 엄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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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될 게 하나도 없어요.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아버지 아니야, 아버지 아니야, 엄마. 뭘 내가 다 알아, 내가 다 알아. 아니야, 아빠, 아빠. 예, 정말 목숨을 걸고 자식, 내 목숨을 바쳐서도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부모예요. 그 부모의 입에서 나온 말 듣기를 즐겨하고 그 부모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을 즐거워하고 순종하는 그 자식은 복받은 자식이에요. 그 부모가 자식 잘나서 복도 받지만 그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식이 복이에요. 무슨 말씀을 하신지 아시고 듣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자녀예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자녀예요.
영의 아버지의 자녀예요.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 거룩한 습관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 기도는 그때부터 날개를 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순종한 자의 기도는 이미 그 자체가 응답이에요. 순종하는 삶이 응답인 것을 다시 한번 이 밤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이 응답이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남성교회에서는요, 내가 받은 거 가지고 응답 받았다고 그러지 마세요. 내가 못 받은 거 가지고 응답 받지 못 받았다고 그러지 마세요. 내 뜻대로 된 걸 응답 받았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내 뜻대로 안 된 것이 응답 못 받은 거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순종한 우리 삶이 응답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 응답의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간부터 제 삶이 전부 응답이에요. 여러분 삶이 전부 응답이에요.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여러분의 삶 전부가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아멘. 예. 우리가 필요한 게 있기 때문에 그 필요를 구하고 받기도 하고 못 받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그 하나님 앞에 순종, 내가 순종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필요를 다 구하는 종, 그 삶 자체가 응답이에요. 자, 여쭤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응답 받으시는 종들 맞으시죠? 아멘. 예, 왜? 하나님께 순종을 결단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서 내 삶에 필요한 것이 있어서 오늘 이 밤 하나님께 구합니다. 구하는 순간부터 응답이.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순종을 다짐하고 결단하고 구하는 모든 것이 응답이란 거, 이 감동 오세요? 이건 설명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기도하는 순간부터 그 모든 기도가 응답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이 비밀을 아시겠어요? 아멘. 이쪽만 아시는데 이쪽은 모르시고, 예, 아시겠어요? 꼭 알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 다 순종이에요. 내 계명을 지키면 읽습니다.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하며. 이 기쁨도 어디서 오는 기쁨이에요? 주의 계명을 지키는 거, 율법 법을 지키는 거, 말씀을 지키는 거, 주의 뜻대로 사는 그 삶 자체가 기쁨의 삶이에요. 그게 주 안에 있는 삶이에요. 주의 사랑 안에 있는 삶이에요. 이 기쁨의 삶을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놀라운 그 말씀이 요한일서 3장 21절에서 22절에 주어집니다. 자, 읽으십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신 것을 행함이라. 아멘. 자막 좀 띄워주시고 다시 한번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여러분 이게 한글 개역에서 순서가 거꾸로 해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마음은 어떤 마음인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순종한 우리 마음은 우리 스스로도 책망할 것이 없는 온전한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정한 마음이 온전한 마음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해서 하나님 그 앞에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결단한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이 꺼리낌이 없어요. 책망할 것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세워진다고. 그럼 그때부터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은 순종하는 종에 구하는 것을 다 들으신다. 그럼 이게 응답이에요. 지금 내가 기도하는 것을 순종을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 기도를 다 들으시잖아요. 순종하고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이 그 무엇인지 들으신다고 했잖아요. 아멘. 이게 순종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각계적으로 우리가 받고 안 받은 것은 그건 결과물이지 그것 자체가 받아서 응답이고 안 받아서 응답이 아닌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 하나님 앞에 꺼리낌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순종을 통해서 그때부터 내가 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그 뜻대로 주신다는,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 순종함으로 오늘 이 밤 우리가 기도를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응답의 감동과 확신을 받고 돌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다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순종을 다짐하고 그 순간부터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은 이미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의 확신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렇든지 저렇든지 우리의 삶을 계속 세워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한 여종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내가 아플 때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을 불평했습니다. 근데 치료의 여정을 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이 아픔을 통해서도 더 큰 은혜를 베푸셨음을 제가 깨닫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남은 치료의 여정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엄마가 뜻이 아픈 게 뜻이라고 할 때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원망한 거죠. 불평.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내 이 나이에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이런 어려움이 했죠. 근데 기도하는데 이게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도 나를 향하여 계신 그 뜻이 깨달아서 하나님 아멘입니다. 뭐가 아멘이에요? 예? 내가 아프고 힘들고 이 독한 치료 여정하는데 뭐가 아멘이에요? 깨달으니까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이 독한 예수도 나를 붙들고 계심을 깨달았으니까 하나님 이제는 내가 치료해 주시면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하는 그 순간부터 그 다음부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그러니까 불평하면서 가던 치료 여정이 이제는 감사 감사, 똑같은 독한 치료를 받는데도 이제는 감사 감사 감사. 하나님 앞에 순종을 결단하고 기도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순종의 삶, 응답의 삶이 되는 것이 이 은혜가 오늘 이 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기도하는 종들의 필수 불가결한 우리가 먼저 준비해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순종이 거룩한 습관이 되고 기쁨이 되면 우리의 기도는 그 자체로 응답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다 나눈 것입니다. 여러분 꼭 믿고 기도하세요. 마태복음 7장 9절 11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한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시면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이 안에 또 하나님 담으신 이 뜻을 깨달아 그 뜻대로 살겠다고 순종할 때, 그때부터 나를 고쳐주세요. 나를 회복시켜주세요. 나에게 이런 것들을 허락해 주세요 하는 그 기도 모든 것이 이미 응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그 응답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아름답게 극복해 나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 밤이 그 은혜를 받고 그 결단을 하는 귀한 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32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습니까? 아멘. 믿고 구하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순종이에요. 아들아, 딸아, 내 뜻이 있단다. 여기에도 내 뜻이 있어. 내가 너를 아프게 하겠냐? 아들아, 딸아, 내가 이 아픔을 너에게 주겠냐? 내가 이 고통을 너에게 준 것이겠냐? 아니야 아들아, 아니야 딸아, 내 뜻이 있어. 그 뜻을 깨달아 알아. 내 앞에 순종해라. 하나님 말씀, 그 각자의 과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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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순간부터 우리의 입에 모든 기도는 이미 하나님의 응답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쁨, 그 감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순종을 결단할 때 하나님 내 기도를 다 들으신다는 것을, 그것을 우리가 깨달음으로 우리는 각계적인 내 뜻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 상관없이 그 응답의 확신, 응답의 감동 때문에 내 기도를 들으셨어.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셨어. 연약한 나의 기도를 들으셨어. 이 무너진 나의 기도를 들으셨어. 깨진 이 나의 기도를 들으셨어. 아, 감사하다. 아, 기쁘다. 이것이 바로 순종하는 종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의 기쁨이에요. 오늘 이 밤 이 기쁨을 꼭 누리고 돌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엠 바운즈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순종을 통해 기도 응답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풍성해지고 진정한 만족감을 얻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 아멘. 순종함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고 결단함으로써 우리 순종한 종에게 주시는 그 기도한 종에게 주시는 그 기쁨을 꼭 누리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1장 19절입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순종한 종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는 것 자체가 내게 응답입니다. 우리는 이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즐겨 순종한 자에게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순종에 주어지는 기도 응답의 말씀입니다. 마음에 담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3장 21절 22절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니라. 순종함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그 응답의 확신과 감동을 가지시고 우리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볼 때까지 힘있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